오늘은 마태복음 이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에 도착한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하는 질문을 한 후 헤롯의 반응과 동방 박사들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기록입니다. 역사적 기록들을 살펴보면 헤롯은 유대인들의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비록 그가 유대 땅의 총독으로 임명받아 유대 지역과 유대인들을 다스리고 있기는 했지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을 무력으로 점령한 로마 제국의 하수인으로 여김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이 사람들에게 전해졌으니 헤롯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하는 것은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이스라엘에 이어 남유다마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한 지 벌써 약 육백 년이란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는 약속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헤롯 역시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헤롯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유대인들이 여호와의 약속을 잊지 않고서 육백 년이 다 되어가도록 이스라엘을 이방의 압제에서 회복시켜줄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서 그 왕을 찾아 로마에 대한 반기를 들고 마카비와 같이 독립을 위한 전투를 일으킨다면 총독이라는 직책을 유지하지 못하고 쫓겨나게 되거나 더욱 심한 경우에는 로마로부터 문책을 당해 사형에 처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헤롯의 마음속에 자리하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여우 같은 헤롯은 이러한 자신의 속마음을 내색하지 않고 겉으로는 태연한 척 행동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은 헤롯의 그러한 위선적 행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이렇게 말이죠. 헤롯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에게 자신도 경배하기를 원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그 아이를 살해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헤롯이 취한 행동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의 훼방으로 인해 인류 구원의 역사가 방해받지 않도록 그의 이성을 어떻게 마비시켰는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의 미움을 받기는 했으나 한 지역의 총독으로 파견될 정도의 인물이라면 보통의 사람들보다는 더 뛰어난 사고력을 가진 인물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장차 반역을 일으킬 인물이라고 추정되는 자를 없애기 위한 일을 추진하기에도 매우 뛰어난 계획을 세울 수 있었을 겁니다. 예를 들면 경호를 위한 것이라는 구실로 그의 부하들 중 한 명을 동방박사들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발견하는 즉시 살해하도록 할 수도 있었고, 적어도 낱낱이 조사하여 즉시 돌아와 보고토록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하면 반란의 주동자가 될 수도 있는 인물을 일찍이 제거하여 잠재적인 위험을 없애버릴 수 있었을 것임에도 헤롯은 그와 같은 살해 계획을 세우지는 못했습니다.
분명히 비범하고 대담한 인물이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던 것이죠. 이런 사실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사자의 입에서 건지시기 위한 이적을 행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죠. 헤롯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에게 속임수를 써서 자기도 그리스도를 경배하러 가고자 하니 그곳을 찾거든 자기에게도 알려달라고 말했지만 십이 절에서도 보게 되듯이 하나님은 이러한 헤롯의 계략을 망쳐 놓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헤롯은 단순히 유대인들이 로마에 대한 반란을 일으킬까 두려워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죽이려 했지만 그 일이 사실은 다윗의 무너진 보좌를 다시 일으키시려는 하나님을 맞서 싸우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헤롯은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이라 생각했겠지만 사실은 그 일이 하나님과 맞서 싸우려 했던 일이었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교회가 보존되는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즉, 오늘날에도 교회를 해치고 파멸시킬 수 있는 무수한 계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원수들의 마음에 그런 계략들이 생각나지 않고 심지어 좋은 기회들이 다가와도 그들이 그 기회들을 잡지 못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교회를 건지시기 위해 이적을 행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출생 당시는 물론이요, 이 시대의 영적 어두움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삼 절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서 온 예루살렘이 소동했다고 전했는데요. 다윗 언약에 기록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던 그 유대인들 중에서 동방 박사들과 함께 그 왕을 찾아뵙기 위해 함께 길을 나선 자들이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이 그것입니다. 서기관들은 이방인인 동방 박사들에게 왕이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된 곳이 베들레헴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정작 자신들은 한 걸음도 움직이려 하지 않고 그 먼 길을 온 이방인들만 홀로 왕을 찾아 길을 떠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어쩌면 포악한 헤롯이 어떻게 나올지가 걱정되어 그랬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들이 폭군에게 밉보여 자신들의 생명에 위협이 가해질 수 있다는 걱정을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일보다 더 앞세운 것은 그들의 악한 배은망덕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선 본문을 통해 언급했던 것과 같이 유대민족 전체가 자신들에게 변화가 일어나서 불편하고 귀찮아지느니 차라리 폭정의 멍에를 그대로 메고 압제를 받는 편이 낫다고 생각할 정도로 극심하게 타락해 있었던 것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지 않았다면 그들은 이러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고 낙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타오르는 열심은 세상의 삶에 욕심을 둔 유대인들의 타락한 태도에 약화되지 않았고 안내자 없이 왕을 찾기 위한 길을 떠나도록 했습니다. 이런 기록들을 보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입으로는 그리스도를 바란다고, 찾는다고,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 그리스도를 만나 뵙기 위한 실제적인 발걸음은 한 걸음도 떼지 않았던 서기관과 유대인처럼 나 역시도 입으로만 그리스도를 찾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를 손꼽아 기다린다고 하면서도 주님이 오실 것에 대하여 준비하기보다는 오히려 주님이 더디 오시기를 바라며 세상에 있는 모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그것을 탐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말에만 있지 않고 행동으로도 나타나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신앙이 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